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족들의 복음화를 위한 미사 전교주일입니다. 그리고 연중 제29주일인데 전교주일 복음은 마태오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이고 연중 29주일은 루카복음 18장 1절에서 8절인데 연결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오늘 전교주일의 마태복음 마지막 단락인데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쭉 명령을 다 하신 다음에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이 말씀에 큰 위로를 받기를 바랍니다. 연중 29주일 다해 복음은 루카복음 18장 1절에서 8절인데 여기서는 과부의 청을 들어주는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인데요. 저는 이 복음 말씀 전교주일과 맞물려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는데 여러분 기도를 주님께 한다고 다 응답을 받습니까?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릴게요. 예수님께서는 그 연중 29주일 다해 예수님께서 낙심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는 뜻으로 제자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바로 이제 재판관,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새겨 듣거라. 하나님께서 당신께 선택된 이들이 밤낮으로 부르짖는데 그들에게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지 않으신 채 그들을 두고 미적거리게 계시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체 없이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다. 하지만 사람의 아들이 올 때에 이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믿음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번 주일부터 전교주일부터 새 예비자 교리가 시작되는데 제가 믿음이 무엇이냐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 저는 이 믿음과 관련되는 것이 성경이죠. 믿음의 책이 구약이고 사랑의 책이 신약이지만 하여간 믿음의 책입니다. 이 믿음이라는 것은 모든 종교 생활에, 특히 가톨릭 종교 생활에서 시작도 믿음이요, 중간도 믿음이요, 마지막도 믿음인 거예요. 우리의 자세를 말씀하고 있죠. 그 믿음을 살아가면서 기도에 대한 말씀에서 낙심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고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건 믿음을 토대로 하는 거예요. 믿음을 바탕으로 하는 건데, 여러분 믿는 분들이 응답받는 기도가 많이 있나요?
어느 그 성지에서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에서 기도를 하니 주님께서 들어주신다 하는 말씀이 있었어요. 봉헌 예물에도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병든 여인이 침대에서 일어나고 군인이 포탄 세례를 받는 가운데 두 손을 모아 기도를 하는 모습, 이런 그림이 있잖아요. 또 우리도 옛날에 버스 안에 오늘도 무사히 하는 그 꼬마가 기도하는 모습도 있고요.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는 사람들은요, 아름다운 영적 경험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삶의 어려운 순간에 기도를 했고 하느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그렇게 특별하고 어떻게 보면 내가 청하는 것을 다 들어주시는 기적적인 사건으로 늘 만납니까? 우리는 하느님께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을 받겠다는 그런 분명한 약속을 받는 것이죠. 마태복음 21장 22절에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죠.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22절. 21장 22절. 네. 22절. 그리고 너희가 기도할 때에 믿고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을 것이다. 그렇다면 어떤 기도가 믿음으로 청하는데 나와 있죠. 예, 믿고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으니까 믿고 청하는 겁니다. 다 믿음으로 드려지는 기도는 어떤 걸까요? 신학자들도 많이 이런 조건들을 열거를 하는데요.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는 하느님의 뜻에 따라서 선한 것을 바라는 기도를 뜻하는 것이죠. 우리를 위협하는 악을 피하기 위해서, 그렇죠. 악을 피하기 위해서 기도할 때에 어쩌면 그것은 선을 위한 기도가 아닐까요? 하느님은 우리에게 모든 선을 원하시기 때문에 기꺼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해주시는 거죠. 그런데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볼 때에, 네, 마태복음 7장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너희가 악한데도 자녀들에게 좋은 선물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 청하는 자 좋은 것을 안 주겠냐? 마태복음 7장 11절입니다. 그러니까 진실한 기도가 응답받지 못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또한 하느님께서 예수님께서 하신 다른 약속과 약간 모순이 될 수도 있겠는데 보세요. 마태복음 21장 21절에 보십시오. 21장 21절.
진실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믿음을 가지고 의심하지 않으면 이 무화과 나무에 일어난 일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서 저 바다에 빠져라 하여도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하지만 우리의 삶의 경험은 이런 약속을 확증하지 못하는 것을 많이 경험합니다. 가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하느님께 더 가까이 데려다 주죠. 당연히. 부자들은 사실 그걸 못 느끼죠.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도 역시 우리에게 걸림돌이 될 수 있어요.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응답을 안 해주십니까? 그런 것이죠. 하느님은 우리에게 주님의 기도에 나오죠. 악에서 구하소서 하고 기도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우리는 늘 기도합니다. 하지만 그토록 두려워했던 악으로부터 악에서 구원받지 못한 경험들을 많이 해요. 오늘날 우리 정치 상황도 그렇고요. 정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보면은 아픔들, 갈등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그래서 이 기도했지만 우리가 이런 부분들은 우리를 진정으로 막 화나게 하고 분개하게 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말도 안 된다고 하면서 기도를 하지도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더 이상 기도 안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해가 되지 않기를 계속 기도를 합니다. 제발 좀 구해주소서, 우리나라를 구해주소서, 나를 구해주소서, 이 절명한 절대절명의 시기에서 구해주소서. 하지만 믿음도 없고 진정으로 응답받으실 것이라는 소망도 없어 보여요. 왜? 믿음이 상실되고 소망도 상실되는 현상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 점에서 신학자들은 또 많은 교부들은 이 어려움에 어떻게 대처를 해왔을까요? 역사적으로 보겠습니다. 오리게네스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오리게네스는 이미 이러한 문제를 많이 다루었죠. 오리게네스는 기도가 응답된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오리게네스는 종종 우리 믿는 이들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종종 응답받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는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다고 늘 경고합니다.
우리의 잘못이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해를 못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선은 항상 우리가 선하다고 여기고 그리고 하느님께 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바라는 선이 아니라는 겁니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악은 항상 우리가 무슨 대가를 치르더라도 피하고 싶은 것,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악은 내가 그냥 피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우리가 착각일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부분에 잘 식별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이런 경우에 하느님께서는 나에게, 우리에게 해가 될 무엇인가를 주신다면 그것은 우리를 해칠 거예요. 하느님이 보는 악이 우리를 해친다는 거죠. 어머니가 아들이 간절히 청했다는 이유만으로 무기가 될 수 있는 칼을 주겠습니까? 만약 큰 칼을 준다면 결국 어머니도 다칠 것이고 어떻게 보면 잘못 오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에게도 해가 끼칠 거라는 거죠. 이러한 성찰 방식에 따르면 하느님께서는요, 내 기도, 우리의 기도에 이러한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응답하신다고 우리는 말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내가 구하는 것을, 우리가 구하는 것을 주시거나 또 우리가 내가 더 낫다고 생각하는 다른 것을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한테 유익이 되는 것을 준다는 말씀이죠. 우리가 청하는 것을 곧이곧대로 물리적으로 주는 게 아니에요. 아이가 엄마 칼 좀 줘 한다 칼을 덥석 줍니까? 아니잖아요. 즉 우리가 구하는 것을 주시거나 우리가 더 낫다고 생각하는 것을 다른 걸 주신다는 거죠. 어린아이가 어머니에게 내가 가지고 놀 칼을 달라고 했지만 칼을 주지 않고 놀 수 있는 공을 주잖아요. 이런 것에서 흥미로운 성찰을 더욱 강조하는 겁니다. 성찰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를 성찰은 식별과 함께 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혼잣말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혼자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효과가 없을 것이기 때문인 거죠. 갈라디아서 4장 6절에 보면 성령 또한 우리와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마음속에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신다고 했습니다. 성령의 음성은 우리의 음성과 함께 하시지만 내 음성보다 우리 음성보다 더 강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령은 하느님의 섭리에, 즉 하느님의 계획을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우리보다 더 잘 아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내 기도, 우리의 기도는 머릿속의 생각에 따라 응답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 아닌 건 아니죠. 모두가 완벽하게 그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버지로부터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더 높은 것을 얻어주시는 성령의 음성에 따라 응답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요, 우리는 몸 치유를 위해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더 나은 방식으로 나에게 응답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 영혼, 우리의 영혼을 치유해 주시는 것이죠. 한 영적 아버지, 영성가는 사람들이 자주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답니다. 자주 자주 기도하십시오. 하지만 항상 당신이 구하는 것보다 더 큰 나은 것을 받을 준비를 하십시오. 하느님은 위대하시고 큰 선물을 주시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는 그것을 받을 마음이 작습니다. 어떤 분 그럴 거예요. 아, 그거 다 필요 없고 내가 원하는 것만 주세요. 자판기입니까? 이해는 해요. 하지만 이런 것이 사실이라면 여전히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그런 점에서 사람들은 마치 아이가 칼을 달라고 한 어머니처럼 뒤따를 악을 막을 수 있는 어떤 것을 우리에게 주지 않는 게 하느님이세요. 성령이 있습니다. 이러한 연약함은 하느님으로부터 기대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분명 불보듯이 뻔한 상처가 나고 망하게 되는데 그게 되겠습니까? 하느님은 언제나 악을 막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 하지 않으시는 걸까요? 아직 우리의 행위가, 행동과 연대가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못할 때는 개입하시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여기서 이러한 신비를 직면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악이 무엇인지 정말 알고 있습니까? 나쁜 생각이 정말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까? 그것이 우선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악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는 분명히 성공하셨어요. 십자가를 짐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그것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되죠. 어떤 방법으로? 십자가의 길을 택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태안본당 주님과 함께하는 십자가의 길을 마련했죠. 많은 분들이 와서 기도하십니다. 거기에 와셔서 십자가의 길 함께 주님과 함께 걸으시면 성공하고 모든 기도가 이루어집니다. 오십시오. 전국에서 많이 오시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는 최고의 선이고요. 그래서 믿지 않는 이들에게는 어리석은 방법이고 또 유대인들에게는 스캔들로 여겨진 십자가지만 우리 믿는 이는 십자가 안에 모든 악으로부터 구원과 해방이 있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이런 뜻에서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십자가에서 해방시켜 주지 않으셨기 때문에 헛되다고 믿었던 우리의 기도를 어떻게 바꿔주시는 거다. 당신의 기도를 바꿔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최고의 선에서 해방시켜 주신 거죠. 따라서 오리게네스 교부는 세상의 하느님, 즉 우주의 하느님이시며 우리 아버지이신 하느님께서 당신 자녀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잘 알고 계시며 그래서 아버지의 돌봄, 아버지의 돌보심에 합당한 것을 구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예요. 하지만 하느님을 모르고 하느님께로부터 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자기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도 모를 수 있어요. 몰라요. 하지만 하느님을 아는 사람은 모든 것에 감사할 줄 압니다. 가톨릭 책방 여러분, 그리고 우리 대한본당 교회 여러분들도 제가 이제 전교주일 오늘부터 하는 10월 19일 예배자 교리에 정말 그리스도교 중심 믿음에 대해서 한 땀 한 땀 하고 또 유튜브로 올려드릴게요. 한번 여러분도 그런 점에서 같이 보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전교주일에 주님께서 하신 말씀 여기 보시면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그러시면서 11 제자가 갈릴레아로 떠나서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산으로 갔고 경배하고 더러는 의심한 사람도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다가가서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요거 내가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첫 번째는 복음이고요. 그 내용들을 제가 예비자 교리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보라, 주님께서 우리를 내팽개치지 않으시죠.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또 전교주일날 우리 태안본당 교리 시작하는데 아직은 이제 한 자리 숫자 같아요. 우리 태안본당 교회 여러분 많이 이 강론 들으시고 많은 분들을 우리 성당으로 초대해 주시면 또 전교주일에 또 하느님과 함께 하는 축복 속에서 많이 행복하고 또 복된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선교와 이 오늘 복음 많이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